여러분, 여기 하조대 둘레길에 왔어요. 아, 저희가 현 위치가 바로 전망대 밑에까지 차 타고 와서 걷는 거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여기서 바로 올라가면 전망대가 보이는 것 같아요. 오예. 어제처럼 안 걸어도 될 것 같은데 길을 잘 들어야지 그러지 않을까요? 이쪽으로 바로 올라가면 전망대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하조대라고 예쁘게 글씨체로 되어 있네요. <gasps> 우와, 저 파도 봐요. 저기 지나가면 옷 다 젖겠죠? 오빠 거기 지나가면 파도가 저까지 올라와. <laughs> 오늘도 어디를 예쁘게 촬영할지 보고 있는 오빠. 절로 지나가면 물 맞을 텐데. 으아! <laughs> 아! 도망쳐! <laughs> 나는 오빠가 물에 젖으면 카메라 먼저 구할 거야. <laughs> 물 맞았어? <laughs> 아, 내가 말했지? 저희 가면 물 맞는다고. <laughs> 찍혔지? <laughs>
널 찍었을 거야.
아니야, 이쪽에 보고 오빠 찍었어. 물 이렇게 확 치는 거 있잖아. <laughs> 옷이 젖었어. <laughs> 이게 파도가 언제 칠지 몰라서 무서운데? 갈 거야? 조심히 다녀와. 으아! <laughs> 아니, 오빠만 가면 왜 파도가 그렇게 쳐? <laughs> 근데 저렇게 파도 칠 때 저기 앞에서 사진 딱 찍으면 예쁠 것 같긴 한데 일단 옷은 다 젖는 걸로 생각하고, 그죠? 근데 바람은 어제보다 그렇게 많이 불진 않는데 파도는 엄청 크게 치네요? 오빠는 어느 순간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 담고 있을까? 그래도 뒤에서 파도가 보여서 참 좋네요. 슝.
제가 물은 되게 무서워하는데 파도 소리는 되게 좋다. 자, 이제 전망대를 보러 올라가 볼게요. 자, 계단 오르기는 산보보다 세 배 칼로리가 소모가 된다고 해요. 그래도 전망대 오니까 이렇게 생긴 구조물도 있고, 그리고 와, 전망대에서 보니까 바다가 진짜 넓어 보인다. 여러분, 여기는 전망대는 어, 올라와서 그냥 바다만 보는 곳이고, 음, 전망대 옆쪽으로 난 길이 하나 더 있던데 그쪽으로 가면 이렇게 내려가는 길인데 오늘 파도가 너무 많이 쳐서 저기 가면 <laughs> 너무 추울 것 같아요. 와, 그래도 여기 와서 이렇게 보니까 기분은 좋네요. 넓어서. 그래서 전망대는 다 보고 내려가요. 어제 계단 타고 이렇게 내려가니까 근육이 조금 풀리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기 하조대 저쪽으로 가면은 돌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빠가 그것도 한번 보러 가자 그래가지고 그거는 차 타고 또 이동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희가 왔던 데는 이렇게 높은 파도와 강한 바람의 날씨에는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출입문을 폐쇄한다고 하니까 그때 상황에 맞춰서 오셔서 보시면 되고, 만약 왔는데 닫혀 있으면 못 보실 것 같아요. 하조대 정자랑 등대 있는데 왔어요. 등대를 먼저 보러 가볼게요. 여기 양양 오시면 여기 관광 안내도 보고 참고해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여기 느린 우체국이라고 해서 일 년 후에 도착한대요. 근데 요거 하려면 안내소로 가서 뭐 얘기를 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등대로 가는 길도 조금 걸어야 되네요. 오빠를 뒤로 하고 먼저 갑니다.
와, 옆에 또 돌. 돌산. 양양에는 돌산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긴 그래도 파도가 잔잔하네요. 자, 이제 등, 어, 뭐야. 이제 등대를 보러 갈게요. 영차. 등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위에는 우리가 못 올라가는 것 같고요. 이쪽 옆쪽으로 가면, 으쌰. 하. 이번 여행에서는 여러분한테 바다를 되게 많이 보여드릴 것 같네요. 그래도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지 않아요? 저기 보면 거북손처럼 생긴 바위도 있어요. 여기 오시면 바닥이 이렇게 돌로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어서 저 아래 보고 조심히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 바다 끝에는 뭐가 있을까요? 가도 가도 바다겠죠? 등대 맨날 멀리에서 보다가 가까이서 보니까 크긴 크네요. 오빠 촬영하는 거 기다리느라고 잠깐 등대 앞에서 앉아서 쉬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자기 거는 잘 찍으면서 뭐 같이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 뭐 같이 영상을 찍거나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가만히 앉아서 쉬니까 좋네요. 새소리도 들리고 바람도 살랑살랑 부니까 너무 좋고. 근데 한여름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금 같은 날씨에는, 오늘이 오월 일일이거든요. 음, 지금 같은 날씨에는 위에 뭐 하나 걸칠 걸 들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추위를 많이 타서 이렇게 목에다도 따뜻하게 두르고 다녀야지, 안 그러면 바로 감기가 걸리더라고요. 얼마나 예쁜 장면을 담을까 저렇게 공들여서 찍고 있네요. 여러분, 여기 뒤에 보이는 저 돌이 오빠가 찍고 싶었던 거여서 정자는 따로 안 가도 될 것 같다고 해요.
조명 아래 빛나.
저 돌이 뭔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카메라가 날 따라다녀.
짠! 이렇게 등대를 와봤습니다.
엉클어진 머리도 상관없어. 난 그냥 나를 보여줄 뿐이야. 별의별 일들이 매일 찾아와. 실수도 하고 웃음꽃도 피워. 엉뚱한 말투로 소통을 하고 우리의 세상을 만들어가. 천방지축 뛰어다니는 나, 웃음과 눈물 모두 담아냈지. 좌충우돌 내 하루의 이야기, 너와 나 함께해 더 신나게.